주말 어디로 갈까 순서입니다. 서천에는 국립생태원과 해양생물자원관 등 정부가 운영하는 생태 전시 체험시설이 있고 또 세계유산 등재가 추진 중인 갯벌도 볼거리인데요. 생태체험 관광의 보고 서천 여행은 어떨까요? 서주석 기자입니다.
최근 해양수산부 산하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이 서천군 장항읍에 공식 개관했습니다. 국내에 서식하는 오천여 점의 해양생물 표본을 한데 모은 시드뱅크가 눈길을 끌고 해조류부터 무척추동물과 어류, 포유류까지 액침 표본과 영상을 함께 전시해 해양생물의 모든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인 미디어월에서는 색다른 바닷속 체험이 가능하고 로봇 물고기와 포디 영상실 등 교육 프로그램도 다양합니다. 서천에는 이미 환경부의 국립생태원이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열대와 사막, 지중해, 온대, 극지 등 오 대 기후별로 서식하는 동식물을 체험할 수 있고 개미 전시회 등 기획전시도 연중 마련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다양한 그 환경이나 그 동물, 식물들을 볼 수 있어갖고 참 좋았습니다.
금강 하구에 있는 조류생태 전시관에서는 사계절 철새의 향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매주 목금 토요일에는 람사르 생태학습 여행 프로그램이 마련됩니다. 해송이 울창한 장항해변에는 스카이워크가 들어서 시원한 바닷바람과 솔향기를 함께 만끽하고 오는 이천십구 년 세계유산 등재를 추진 중인 유부도 갯벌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서천군은 생태관광 인프라와 한산모시관 등 다른 관광지를 연계한 손님맞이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숙박 장소와 그리고 체험거리 그리고 많은 즐길거리, 먹을거리를 충분히 준비하고 가꿔서.
서천군은 지난해부터 숙박시설 보강에 나서 가족이 머물며 여유롭게 생태체험에 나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